자,
네.
오늘 정자, 홍자, 금자 규리 아버지의 생신입니다. 네. 그리고 또 성탄절 이브날. 네, 어떻게 또 그렇게 날짜가 맞았어요. 네. 자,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고기. 사 인 이상 안 된다고 그래서 저희 딱 사 인만 앉았습니다. 네, 여기 옆에 있는 건 내 짝꿍 아빠, 둘째 언니. 또 사 인 이상 안 된다고 그래서 엄마 이렇게 앉아 계십니다. 엄마는 이미 식사를 마쳤고요. 자, 홍근 씨 오늘 생일이니까 자, 한마디 하세요. 생일.
오래오래 살아야지.
아, 오래오래?
<laughs> 오래오래.
아, 아, 오래오래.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 되죠.
벽에, 아, <laughs> Happy New Year.
음, 정규리 우리 사랑하는 팬 여러분, 다음에 봬요.
<laughs> 네, 오래오래 사세요. 네. <laughs> 고기 많이 드세요. 오래오래 살려면 단백질 섭취 잘해야 돼. 우리 아버지는 소고기만 먹는다는 거. 네, 항상 밥 먹을 때마다 돈이 많이 나와요. 네. <laughs>
광양 불고기 팬이요, 팬.
네, 맞아. 광양불고기 팬입니다. 이것도 홍보해줘야 돼. 광양불고기. 네, 신월동 사거리에 있는 광양불고기에서 아버지 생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네, 오늘 또 성탄절을 맞이했습니다. 네, 또 내 얼굴 한번 보여줘야 되겠죠? 음. 어머나, 내 얼굴 이렇게 보여주면 큰일 나는데, 아유, 자꾸 이렇게. 내, 내 얼굴 보이는 걸 몰라. <laughs>
천천히 보여야
내 얼굴이 안 보여. <laughs> 돌려야 되는데, 이 돌리는 게 왜, 어, 이거 없나요? 돌리는 게 없어? 왜 돌리는 게 없어?
응?
이상하다. 네, 어쨌든 맛있게 저희 아버지 자, 건강하시라고 고기 맛있게 드시게 하고요. 자, 규리 아버지와 식사 같이 하고, 네, 성탄절 방송하러 갑니다. 네, 규리 방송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성탄 휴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